네, 그 씨에스알과 에스에스알을 그리고 넥스트제이에스를 곁들인 발표를 하게 된 모던애자일 삼 기 김성제입니다. 자, 이제 목차로는 씨에스알과 SSR 동작 과정을 설명드리고, 그 다음에 SSR 기준으로 그 SSR 기준으로 단점을 보완하고, 그 다음에 넥스트제이에스의 get server side props라는 함수가 있는데 그거를 잠깐 짚고 넘어가도록, 아니, 짚고 그리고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동작 과정을 먼저 설명드리기 전에 그냥 용어를 잠깐 정리를 해드리면은, client side rendering, 씨에스알은 client side rendering이고 클라이언트 측에서 렌더링을 한다. 클라이언트 측에서 렌더링을 한다. 에스에스알은 서버 측에서 렌더링을 한다는 그런 용어를 설명 잠깐 드렸습니다. 이제 그거를 머릿속에 익히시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이제 씨에스알의 동작 과정을 설명드릴 건데요. 씨에스알은 클라이언트 측에서 렌더링을 한다고 했죠. 자, <clears throat> 동작 과정을 설명드릴게요. 유저가 이제 페이지에 들어왔어요. 그러면은 서버 쪽으로 요청을 보내요. 근데 이제 요청은 페이지에 대한 컨텐츠를 달라는 요청을 보냈는데, 여기서 서버가 index 파일을 클라이언트, 아니, 브라우저 쪽으로 보내줍니다. 이 index 파일에는 대표적인 그 예시가 있는데, 이거는 이 index 파일은 서버가 뼈대 index 파일을 보내주는 거거든요. 아무 살점이 없는 그냥 기초의 index 파일을 보내주는 건데, 음, 여기 body 부분을 보시면은 그냥 아이디가 root인 div 태그, 그리고 app 점 제이에스와 링크된 스크립트 태그를 그냥 어, 이게 뼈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거의 아무것도 없는 index 파일을 클라이, 브라우저 쪽으로 보내줍니다. 이제 그러면은 아까 스크립트 태그에 app 점 제이에스가 링크가 되어 있다고 했죠. 그러면은 브라우저가 이제 app 점 제이에스 그 스크립트 태그에 링크를 타고 들어가서 app 점 제이에스를 다운로드를 받게 되면은, 아니, 다운로드 받게 됩니다. 이제 app 점 제이에스에는 어떤 게 들어있냐 하면은 씨에스에스, 아니, 그 페이지가, 아니, 브라우저가 동적으로 그리기 위한 그런 프레임워크나 라이브러리, 그리고 간단한 JS logic 같은 것들이 app 점 제이에스에 들어있는데, 이거를 이제 브라우저가 다운로드를 하는 순간 이제 사용자에게 보여지고, 보여지는 순간 사용자와 상호작용을 할 수 있게 되는 그런 것을 client side rendering 씨에스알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제 장점을 설명드릴 건데, 씨에스알의 장점은 무엇이냐? JS 파일을 다운로드 받아 동적으로 페이지를 만들어서 띄운다. 여기서 이제 JS 파일이라는 거는 app 점 제이에스를 말하는 건데요. <clears throat> 동적으로 페이지를 띄운다. 어떤 게 이제 브라우저가 서버 단에서는 그냥 인덱스 파일만 보내주고, 그리고 브라우저 단에서 클라이언트 단에서 그런 동적으로 페이지를 만들어서 띄우는데, 여기서 네, 그냥 다음 장점으로 넘어가면은, 그래서 그 브라우저가 클라이언트가 다 하기 때문에, 만들어서 띄우기 때문에 서버 측의 부하가 적어요. 그리고 클라이언트가 라우팅이나 로직 같은 것들을, 연산 같은 것들을 클라이언트가 해결하기 때문에 서버 측에서 부하가 적습니다. 그리고 초기 로딩 이후 페이지 일부를 변경할 때 구동 속도가 빠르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단점으로는 아까 장점에 초기 로딩 이후 초기 로딩 이후 빠른데 초기 리-, 로딩은 느리기 때문에 씨에스알의 단점으로는 사용자가 첫 화면을 보기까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다는 것이 장-, 단점이고요. 그리고 그닥 좋지 않은 에스이오가 있습니다. 이제 에스이오라는 것은 Search Engine Optimization이라고 하는데, 그냥 한국말로 검색 엔진 최적화가 그닥 좋지 않다라는 것이 단점입니다. 그래서 이런 단점들이 있어서 사람 에스에스알이 나오게 됐는데요. 이제 SSR 동작 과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에스알도 이제 만약에 사용자가 그 페이지에 접속을 하면 클라이언트가 서버 쪽으로 요청을 보내요. 그 컨텐츠에 대한 요청을. 근데 여기서 클라이, 씨에스알과 다른 게 서버 측에서 그 <clears throat> 아까는 씨에스알은 그냥 뼈대만 있는 아이디가 root인 div 태그와 app 점 제이에스가 링크된 스크립트 태그만 보내주는데, 에스에스알은 데이터랑 데이터를 넣고 CSS 입히고 HTML 뭐 이런 것들을 다 서버 쪽에서 페이지를 그려서 브라우저 쪽으로 넘겨줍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때부터 에스에스알은 사용자가 화면을 볼 수 있게 되는 거죠. 근데 그리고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이제 여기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에 링크된 제이에스를 스크립트 태그에 app 점 제이에스가 링크되어 있다고 했죠. 그거를 타고 들어가서 서버 쪽에서 있는 app 점 제이에스를 받아와서, app 점 제이에스는 이제 로직들이 들어있는 그런 것들을 받아와서 이때부터 사용자가 사용자와 상호작용이 가능한 페이지가 됩니다. 여기서 기억해 주셔야 될 것은 이때 서버가 이 에이치티, 아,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을 사용자의, 아니, 브라우저로 보내게 되면은 이때부터 사용자가 화면을 볼 수 있게 되는 거고, 이 app 점 제이에스가 에이치티엠엘과 연동이 되면은 여기서 상호작용이 그때부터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장점을 설명드리면은 첫 페이지 로딩이 씨에스알보다 빨라요. 그래서 사용자가 빨리 씨에스알보다 그런 페이지의 컨텐츠들을 빠르게 볼 수 있죠. 그리고 효율적인 에스이오. 효율적인 에스이오라는 것은 어, 구글이나 네이버 같은 곳에서 웹 crawl, 보- 웹 crawling bot이 있는데 그 웹 crawling bot들이 인덱스 파일을 뒤져가면서 어, 여기에는 무슨 이런 게 있으니까 이거를 검색을 했을 때 음, 이걸 띄워주면 되겠구나 하는 건데 어, CSR 같은 경우에는 인덱스가 뼈대만 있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닥 좋지 않은 에스이오를 그닥 좋지 않은 에스이오가 되겠고, SSR 같은 경우에는 서버 쪽에 서버 쪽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에 어, 링크나 뭐 CSS 뭐 이런 것들 정보들이 인덱스, 서버 쪽 index 점 에이치티엠엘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웹 crawling bot들이 뭔가 이걸 검색했을 때 이걸 보여줄 해야 되겠구나 하는 그런 단서들이 많아요, 인덱스 파일에. 그래서 효율적인 에스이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근데 그렇다고 이제 에스에스알이 씨에스알을 뭐 완전히 메꿨다라기에는 말씀드리기 어려운 게, 일단 blinking 이슈라는 것이 있는데 깜빡임 현상이 있어요. 제가 이따 <clears throat> 그 발표가 끝나게 되면은 더 좋은 예시를 보여드릴 텐데, 어, 이런 뭔가 페이지에 들어가게 되면은 요 콘텐츠들 있죠. 되게 막 요 사진 같은 경우에 딱딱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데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을 blinking 이슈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blinking 이슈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페이지 이동을 할 때 그 에스에스알의 동작 원리를 다시 한번 계속, 다시 계속 반복해야 되기 때문에 CSR 같은 경우에는 그 바뀐 콘텐츠만 이렇게 끼워 넣어주면 되는데, 근데 SSR 같은 경우에는 페이지 전체를 다시 다 받아야 하기 때문에 이런 이슈가 있다고 합니다. 단점이. 그리고 서버의 과부하가 걸리기가 쉽다. 이제 서버 쪽에서 다 하기 때문에 페이지를 그리는 거, 뭐 그리고 요청들이 많게 되면은, 사용자의 요청들이 많게 되면은 서버 쪽에서 다 해결을 해야 되니까 과부하가 굉장히 많겠죠. 그리고 이제 티티브이랑 티티아이, 아까 말씀드렸던 사용자가 보게 되는 시점과 사용자가 상호작용하게 되는 시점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그것이 이게 그 에스에스알의 좀 굉장히 큰 단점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설명, 약자를 풀어서 설명드리면은 time to view, 볼 수 있는 타이밍, 어, inter, 아니, time to interact, 뭐 상호작용할 수 있는 타이밍. 이제 씨에스알과 에스에스알의 티티브이와 티티아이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건 씨에스알인데요. CSR 동작 원리 과정인데, 어, 인덱스 파일, SSR 같은 경우에는 서버에서 다 그려서 인덱스 파일을 보내주기 때문에, 그래서 이때부터 볼 수 있는데, SSR 같은 경우에는 이 인덱스, 이 앱 점 제이에스를 받아와야지, 앱 점 제이에스에는 간단한 거지, 프레임워크, 라이브러리, 페이, 브라우저가 동적으로 그리기 위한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때부터 그 앱 점 제이에스를 받아와, 아니, 브라우저가 다운로드를 받아야지만 그때부터 사용자가 보고 사용자가 사용자와 상호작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CSR 같은 경우에는 티티브이와 티티아이가 동일, 동일한 타이밍에 일어나게 돼서 보이는 순간 상호작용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이제 SSR 같은 경우에는 이 인덱스 파일에는 그 사용자가 정말 그냥 빈 껍데기, 그냥 콘텐츠를 보여주는 것들만 들어있기 때문에 이때는 볼 수는 있지만 이때 사용자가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아무 반응이 없어요. 그런 반응이 없기 때문에 아직 에이치티엠엘과 그 앱 점 제이에스의 로직이 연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반응이 없어서 이 에이치티엠엘, 아니, 인덱스 파일에 링크된 제이에스를 타고 들어가서 앱 점 제이에스를 다운로드 받고 에이치티엠엘과 그 로직이 연결이 되어야지 이때부터 사용자와 상호작용한, 상호작용이 가능한 페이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때부터 티티브이가 어, 사용자가 볼 수 있는 티티브이 타이밍이고요. 여기는 이제 사용자와 사용, 상호작용할 수 있는 타이밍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간극을 줄이는 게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이라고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이 간극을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냐가, 음, 그죠? 여기 티티브이, 티티아이는 같은데 server side rendering은 다르다. 간격을 줄이기 위해서는 어, 이제 단점, 그 CSR 기준으로 단점을 보완하려고 합니다. 이제 근데 그 간격을 줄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를 초기 로딩 속도랑 SEO 개선을 S, 씨에스알과 에스에스알을 합쳐서 쓰게 되면은 음, 굉장히 좋아요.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그런 티티브이랑 티티아이의 간격도 줄일 수 있고 초기 로딩 속도 그리고 SEO 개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씨에스알에 에스에스알을 적용하는데 에스에스알을 어떻게 적용을 하냐는 이제 저희가 본 프로젝트 때 쓰게 될 Next.js를 통해서 에스에스알을 가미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제 Next.js에서 get server side props라는 함수가 있는데 여기는 이제 page component고요.
이거는 요청마다 불리는 함수고요. 이 요청마다 불리는 함수가 요청마다 이 함수가 불리게 되면은 이 링크에서 아니 fetch를 통해서 데이터를 받아 에이피아이에서 데이터를 받아오고 그 데이터를 component에게 객체 형식으로 객체 형식 props로 넘겨주게 됩니다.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페이지마다 server side를 쓸 건지, 아니, 어떤 페이지는 server side를 쓸 건지, 어떤 페이지는 server side를 안 쓸 건지는 이 함수를 통해서 선, 아니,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에스씨알과 C, S, 뭐야? SSR, 네, 죄송합니다. 에스에스알을 합쳐서 뭐라고 하냐? 뭐 universal rendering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universal rendering은 어느 때에 쓰냐 하면은 검색 시 상위에 노출하는 노출하고 싶고 사용자에 따라 다른 페이지를 보여줘야 되고 빠른 interaction이 필요하고 blinking 이슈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이 universal rendering을 사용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뭐 CSR, SSR, universal rendering이 있는데 무엇을 써야 하냐 하면은 그냥 뭐 프로젝트에 따라서 잘 고르라고 다들 말씀을 하더라고요. 뭐 따끔한 그런 묘수가 없다. 저희가 알아서 판단을 잘해서 잘 쓰라고 합니다. 네, 이상 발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